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까 제품 먼저 공개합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들은 재밌고 특별한 기능을 갖춘 꿀템들입니다. 일상의 불편함을 해소하면서 삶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해주는 제품들이니까요. 원하는 제품이 있다면 눈을 크게 뜨고 자세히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불멍 오일 램프 스토브입니다. 캠핑의 밤을 더욱 로맨틱하게 만들어줄 불멍 오일 램프 스토브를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클래식한 디자인과 현대적 기능을 겸비했습니다. 오일을 연료로 사용하며 최대 여덟 시간 연소가 가능합니다. 작은 크기로 휴대성이 뛰어나며 요리 또는 물 끓이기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캠핑 감성을 극대화할 수 있는 아이템으로 따뜻한 불빛과 함께 아름다운 밤을 보낼 수 있으니까요. 디자인과 기능까지 갖춘 제품을 찾았다면 구매해보세요. 열쇠 위장 케이스. 나만 알고 있는 은밀한 공간을 원하시나요? 자주 잃어버리는 열쇠 걱정을 덜어드릴 수 있습니다. 예비키 위장 케이스는 진짜 돌이나 동물 모양과 구분이 어렵도록 디자인되었는데요. 집을 떠날 때마다 불안한 마음을 덜어줍니다. 강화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진 홀더는 내구성이 뛰어나고요. 실물과 비슷한 색상과 질감으로 인해서 주변 환경에 완벽하게 적응하죠. 열쇠 외에도 소중한 물건을 안전하게 숨겨볼 수 있으니까요. 특수한 경우에 필요한 분들은 구매해보시기 바랍니다. 벽걸이 자동 비누 디스펜서. 간편하고 청결하게 손을 관리하면 웬만한 질병은 막을 수 있습니다. 손을 정말 편하고 위생적으로 씻을 수가 있는데요. 이 제품은 센서가 손의 움직임을 감지하여 자동으로 거품을 뿜어줍니다. 내부에는 리튬 배터리가 탑재되어 한 번 충전으로 최대 십오 일까지 사용 가능합니다. 넉넉한 이백팔십 밀리리터 용량의 탱크는 이 주 이상 사용할 수 있고요. 모던하고 심플한 디자인 덕분에 욕실이나 주방에도 잘 어울리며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도와주죠. 욕실이나 부엌에 하나 필요했다면 여유있게 구매해보세요. 블루투스 포켓 프린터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진을 출력할 수 있는 블루투스 포켓 프린터를 소개합니다. 작고 가벼운 디자인으로 휴대가 쉬워서 어디든지 가지고 다닐 수 있고요. 무선 블루투스 연결을 통해 스마트폰과 쉽게 연동됩니다. 다양한 템플릿과 디자인을 활용할 수 있어 창의적인 작업에도 도움을 주죠. 고해상도로 선명한 사진과 노트를 출력할 수 있으며 감열지를 사용하여 잉크가 필요 없어 경제적입니다. 충전식 배터리로 한번 충전으로 오랫동안 사용 가능하며 빠른 충전이 가능하고요. 스티커, 라벨, 메모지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으니까요. 학생들이나 업무용으로도 좋겠죠. 강의 노트나 중요한 메모를 정리하기 용이하니까요. 비슷한 용도로 활용해볼 분들이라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천 와트 괴물 캠핑 손전등. 이 천 와트 괴물 캠핑 손전등은 매우 강력한 불빛으로 인해서 인기가 많아졌는데요. 어두운 밤, 캠핑이나 비상 상황에서도 넓은 시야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telescopic 렌즈와 함께 넓은 범위의 조명이 가능하고요. 교체 가능한 리튬 배터리를 사용하여 장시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것도 장점입니다. 캠핑이나 차박, 여행용이나 안전용까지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벽걸이 에어컨 바람막이. 에어컨 바람이 직접 불어와서 불편하셨나요? 벽걸이 에어컨 바람막이를 사용해보세요. 에어컨에 무풍 기능이 없다면 활용도는 아주 높은 제품입니다. 여섯 개의 날개로 바람 방향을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어 에어컨 바람을 더욱 효과적으로 분산시켜주죠. 직접 바람을 맞지 않아서 좋지만 에어컨의 효율도 좋아지고 공기 흐름을 원활하게 만들어주는데요. 선풍기를 같이 쓰는 것처럼 다양한 방향으로 바람을 보낼 수가 있으니까요. 집안의 가족 모두가 시원하게 여름을 보낼 수 있겠네요. 이번 할인 기간에 바로 구매한 제품입니다. 저는 분리수거용 캐리어로 쓰려고 하는데요. 무엇보다 딱 마음에 드는 사이즈입니다. 캐리어보다 바퀴가 커서 조작도 쉽고 무게도 일 점 이 킬로그램 나서 훨씬 가벼워요. 큰 배낭을 올려두고 캐리어처럼 사용해도 될 것 같네요. 날개처럼 펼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많은 물건을 실을 수가 있어요. 차에 넣어놓고 간단한 짐들 운반용으로 쓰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작고 가볍고 이십 킬로그램 정도는 무난히 끌고 다닐 수 있을 정도로 안정감도 좋죠. 차에 넣고 다니기 딱 좋기 때문에 장볼 때 필요한 작은 카트가 필요했다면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애플워치 호환 가죽 스트랩입니다. 애플워치를 더 스타일리시하게 꾸며볼 수 있는데요. 애플워치 호환 가죽 스트랩은 다양한 색상과 두 가지 사이즈 옵션을 제공하여 어떤 애플워치 모델과도 완벽히 호환됩니다. 고급스러운 가죽 소재로 제작되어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하고요. 저렴한 가격에 비해 높은 품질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저렴하고 간단한 방법으로 스타일을 꾸며볼 수 있으니까요. 주변에 애플워치를 쓰는 분들이 있다면 추천해보세요. 와이파이 전동 블라인드. 인테리어 효과와 편리한 기능까지 동시에 제공하는 와이파이 전동 블라인드입니다. 맞춤 제작으로 창문 크기에 딱 맞게 설치할 수 있으며 고급 원단과 내구성 높은 자재로 제작되어 자외선 차단 효과도 뛰어납니다. 낮과 밤의 빛 조절이 가능하여 실내 분위기를 자유롭게 연출할 수 있고요. 스마트 홈 시스템과 연동되어 음성 명령으로도 제어할 수 있어 편리하죠. 디아이와이 설치가 가능해 누구나 쉽게 설치할 수 있고 관리도 간편하여 오랜 시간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 게다가 에너지 절약 효과도 있어서 냉난방 비용 절감에 도움을 줍니다. 거실이나 침실에 간단하게 설치할 수 있으니까요. 지금보다 더욱 편리하고 스타일리시한 생활을 즐겨보세요.
홀로그램 프로젝터입니다. 미래 기술을 앞당겨서 체험해 볼 수 있습니다. 혁신적인 홀로그램 프로젝터로 눈앞에 실제로 존재하는 듯한 이미지를 구현할 수 있는데요. 이 기기는 고해상도와 강력한 광원을 사용하여 선명하고 생생한 쓰리디 이미지를 생성합니다. 블루투스 오디오 연결과 함께 모바일 앱을 통해서도 다양한 조작이 가능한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콘텐츠를 집에서나 사무실에서도 손쉽게 즐길 수 있죠. 재밌는 체험이나 실내를 특별하게 꾸며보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디지털 디스플레이 수도꼭지. 욕실도 좀 더 스마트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디지털 디스플레이는 블랙, 화이트, 크롬, 그레이 컬러 옵션이 있으며 무엇보다 디스플레이가 탑재됐는데요. 화면에서 온도와 수압을 실시간으로 표시해줍니다. 또한 삼백육십 도 회전 기능과 샤워 분수 타입으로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고요. 길게 나와 있는 노즐로 다양한 활용도 가능합니다. 모던한 디자인과 실용적인 기능까지 갖춘 제품이니까요. 욕실이나 주방에 잘 어울리는 제품이 필요했다면 자세히 살펴보세요. 샤오미 미지아 타워 선풍기 이 세대. 여름철 더위를 시원하게 날려줄 샤오미 미지아 타워 선풍기 이 세대입니다. 슬림한 디자인과 다양한 기능으로 공간을 절약하면서도 강력한 성능을 제공하는데요. 삼십사 데시벨의 저소음 설계로 인해서 조용한 환경에서도 사용할 수 있고요. 백오십 도 회전 기능을 제공하여 넓은 범위의 시원한 바람을 전달할 수 있죠. 미홈 앱을 통해서 스마트폰과 연동도 가능한데요. 타이머 설정, 바람 세기 조절, 키즈락 기능 등을 설정할 수 있어 사용자에 맞게 조작이 가능합니다. 디자인이 심플하여 어느 공간에도 잘 어울리고요. 가격 대비 기능도 받쳐주는 제품이니까요. 타워 선풍기가 필요했다면 구매해보세요. 맥세이프 스마트폰 그립. 아이폰 사용자를 위한 최고의 액세서리 맥세이프 호환 마그네틱 휴대폰 핸드그립입니다. 이 제품은 강력한 자성으로 쉽게 부착할 수 있고요. 특히나 카메라용 그립이 제공되어서 브이로그 촬영이나 사진 촬영 시에 추천드리는데요. 블루투스 리모컨 핸들이 포함되어 있어 원격으로 촬영을 제어할 수 있고요. 무엇보다 셔터 버튼이 핸들에 장착되어 한 손으로도 안정적인 촬영이 가능합니다. 또한 삼각대를 연결할 수도 있는데요. 고정 촬영이 필요할 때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죠. 일상용으로도 좋지만 촬영용으로 썼을 때 더욱 빛을 발하는 꿀템으로 추천드립니다.
스마트폰 스크린 클리커. 스마트폰 스크린 클리커는 반복적인 터치 작업을 자동화하여 시간을 절약해줍니다. 게임이나 앱에서 요구하는 지루한 작업을 자동으로 처리할 수 있는데요. 유에스비에 연결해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필요 없을 것 같지만 생각보다 유용하게 쓰일 수가 있으니까요. 혹시라도 에스엔에스나 게임용으로 활용할 곳이 있다면 구매해보세요. 리프팅 손목 후크 스트랩. 헬스를 좋아한다면 필수용품이죠. 리프팅 전용 손목 후크 스트랩입니다. 이 제품은 손목과 손바닥을 보호하여 턱걸이, 데드리프트 등 다양한 리프팅 운동에 도움을 줍니다. 강한 내구성을 갖춘 소재로 제작되어 쉽게 끊어지지 않고 사이즈 조절이 가능해서 다양한 손목 크기에 맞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리프팅 시 더욱 안전하고 효율적인 운동을 도와주니까요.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다면 구매해보시고 주변에도 추천해보세요. 지금까지 알뜰구매 창고였습니다. 채널 커뮤니티에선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두시면 다양한 제품들 빠르게 만나볼 수 있을 겁니다. 오늘도 알뜰한 쇼핑 되시기를 바라며 지금까지 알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